D 팔십칠 번 볼게요. D 팔십칠. 자연수 n에 대하여 에프엔 로그 삼 엔 로그 이의 n, 여기는 n이 홀수, n이 짝수. 오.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에프엠엔. 얘들아, 질문. M 짝수, N 짝수. 에, 하나는 짝수고 하나는 홀수인 건 가능할까 불가능할까? 그치. 일일 때만 가능해, 홀수가. 일단 기본적으로 봐봐라. 둘 중에 한 녀석은 로그 삼의 몇이고 둘 중에 한 녀석은 로그 이의 몇이 될 텐데, 그리고 이 녀석도 짝수인지 홀수인지 따라 로그 삼의 n이 되든지 로그, 로그 이의 엠엔이 될 거 아니야, 그치? 근데 밑이 삼이고 밑이 이고 얘는 근데 한쪽은 밑이 이고 막 밑이 삼인 거 더한 밑이 로그 이의 몇이랑 로그 삼의 몇이랑 더했는데 막 로그 이의 몇이래. 이게 성립하겠냐고. 그러니까 우리 뭔 말이야? 만약에 둘 다 이렇게 생겼다? 얘도 이렇게 생겼고 얘도 이렇게 생겼고 얘도 이렇게 생겼어. 이란다. 삼. 셋 다 삼이라고. 그럼 그냥 더하면 되잖아, 그치? 즉 이렇게 생겼을 땐 그냥 무조건 성립 뭐 이런 거 아니야? 근데 둘 다 삼이라는 밑을 갖고 있으려면 홀수여야지, 그치? 이해돼? 아, 그럼 홀수 홀수 아무거나 들어와도 돼, 그치? 근데 홀수가 둘 다 이십 이하의 자연수인데 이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 홀수 몇 개 있어? 열 개, 그치? 이해돼? 그럼 열 개, 열 개. 그러니까 순서쌍이 m, n의 순서쌍이 십 곱하기 십 해서 백 개 나와, 그치? 일단. 근데 둘 다 짝, 셋 다 여기가 짝수여서 밑이 다 이야. 다 이야. 이것도 짝수 아무거나 다 되지 않아? 어, 또 백 개, 그치? 지금 이백 개 나온 거야, 이미, 그치? 근데 문제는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지. 그럼 로그 삼의 n이라는 건 얘가 홀수라는 거고 로그 이의 n이라는 건 얘가 짝수라는 건데, 그럼 야, 짝수 하나 홀수 하나 곱하면 무조건 짝수니까 짝수니까 밑이 이짜리가 돼 있겠지. 그치? 아, 둘이 똑같아야 된대. 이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이네. 얘 딱 이항해놓고, 얘 로그 이의 n 딱 이항해놓고 보면 이런 결론을 얻을 수 있어. 그럼 얘랑 로그 삼 m이랑 같아야 되는데, 그치? 이렇게 되려면 이거밖에 없지 뭐. 이거 딱 이항하면 진수끼리 나눗셈이니까 나눗셈에서 처리하고 나면 이렇게 남는데 같아지는 m값이 일이어야 돼. 즉 뭔 말이야? m값이 일이면 n값은 아무 짝수나 와도 돼, 그치? 그럼 여기가 일일 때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짝수 몇 개? 열 개, 그치?
근데 뭐 반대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짝수인 경우도 될 거 아니야, 그치? 그러니까 여기 두 개 합쳐서 이십 개 더 있어요. 아까 여기 이백 개 있었죠, 그쵸? 총 이백이십 개 있습니다. 그럼 그쵸? 응. 그런 겁니다.